안녕하세요 여러분, 럭키로또입니다. 어, 지금 열두 시 넘어서 수요일이고요. 예. 지난주 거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뭐 번호는 뭐 단번부터 사십 번까지 골고루 나와줬고요. 네. 일 등이 지금, 어, 스무 명 나왔습니다. 스무 명. 예. 수동 열두 명이 나왔는데 이 중에서 한 분이 같은 번호를 이제 일곱 개를 써가지고 팔십사억, 예, 세금 삼십삼 퍼센트 빼고, 어, 육십억 가까이 가져가셨습니다. 아, 그분은 진짜 횡재를 한 거죠. 예, 예. 뭐 운이 좋았다라고, 예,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동으로 하-, 이제 하시는 분들은 A부터, A부터 E까지 이제 용지에 똑같은 번호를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 어, 동행홍피를 보더라도, 예, 수동으로 해서 이렇게 같은 번호를 쓰신 분들이 좀 이렇게 좀 덜어덜어 계시는 것, 것 같더라고요. 예. 뭐 되든 안 되든, 예. 그분들도 이렇게 그 수동으로 같은 번호 쓰시는 분들도 뭐, 뭐 되든 안 되든 무조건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도, 예, 수동으로 하시는 분들, 분들도, 예, 예, 똑같은 번호를 뭐 한번 이렇게 같은 번호 써가지고 써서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 뭐, 그리고 이제 이 등이 뭐 오천만 원 안 되고 삼 등은 뭐 백십만 원, 백십오만 원 정도 되는데 보통 이 등이 한 육, 육, 칠천만 원 정도 나오고 삼 등 한 백사십만 원 이상 나와야죠. 뭐 내년부터는 삼 등이 뭐 세금을 안, 안 뗀다고 하니까요. 예. 어, 그러면 이제 이번 주 거 이제 하겠습니다. 예. 천사십삼 회고요. 예. 뭐 이 구간은 항상 나와주고 있습니다. 지, 여기 지난주에도 뭐 팔 번이란, 아, 오 번이라는 숫자 이렇게 나와줬는데, 네, 어, 제가 또 여러분들한테 지금, 음, 또 알려드릴 게 이제 뭐냐면은, 예. 음, 여기 번호를 보시면은, 예, 천삼십구 회부터 이제, 예, 보, 보겠습니다. 예, 여기 이제 이 백삼십육, 여기 이 구간 말씀드리는 겁니다. 여기 이 백삼십육 로또 횟수 번호, 예, 여기 이, 이 구간에서 이 네 개 있는 숫자 중에 십구 번이 나와줬고, 또 천사십 회에서, 음, 이제 여기, 여기 십육 번 이렇게 나왔, 나와줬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천사십일 회에서 여기 이제 오, 어, 칠 번이 나와줬고요. 그리고 지난주에 천사십이에서도 여기, 예, 오 번이라는 숫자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 요 이 백삼십육이라는 로또 횟수 번호 이 구간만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, 어, 지금 천삼십구에서부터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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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요거, 이, 이 구간, 이제 여기, 요 백삼십육, 이, 이 구간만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여기 천삼십구에서부터 여기 사십 회, 여기, 여기 십육 번 나와줬고, 그 다음에 여기 사십일 회, 이렇게, 예, 사십일 회, 이렇게 칠 번, 칠 번 나와줬고요. 예, 그래서 이제 여기, 어, 사십이 회까지 이제 여기서만 지금 이제 사 주 연속 나와줬습니다. 그럼 이번에 이제 이 팔 번이 나오게 되면 이제 그 오 주 연속 나오게 되는데, 과연 이번에 이 팔 번이, 어, 나올지 안 나올지, 이 팔 번이 나오게 되면, 음, 지금 이 구간에서만 지금 오 주 연속 출연을 하게 되는데, 예, 과연 이 팔 번이라는 숫자가 나와줄지, 어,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팔 번이라는 숫자는 좀 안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, 어, 생각을 좀 해봅니다. 예, 물론 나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뭐 가져, 가져가셔야 되는데, 어, 제가 봤을 때는 여기 팔 번은 조금, 음, 이번 주에는 안 나오지 않을까. 물론 뭐 나올 수도 있겠죠. 뭐 이번에 팔 번이 나오게 되면 오 주 연속 출연인데, 음, 하여튼 이건 뭐 여러분들 이제 뭐 판단을 하시고요. 예. 어, 음, 그리고, 어, 음, 어, 그리고 이제 사, 지난, 어, 지난 사십삼 번이 진짜 거의 오래간만에 나와줬습니다. 이 사십삼 번이 뭐 십 개월 만에 나온 것 같은데, 어, 지난주에는, 어, 뭐 이월수가 뭐 없었죠. 이렇게 이월수가, 예. 이월수가 없었는데, 예. 가끔씩 이렇게 보너스 번호도 이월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예, 여기, 여기 지금 천사십 회 십일 번 보너스 나왔는데, 예, 지난주 여기 이제 여기 십일 번 나와줬고요. 이렇게 또, 어, 또 여기 번호를 보시면 이 천삼십구에서도 예, 이십육 번 보너스 번호 이렇게 나와줬는데, 예, 천사십 회에서도 예, 이십육 번 이렇게 나와줬습니다. 그래, 어, 그래서 이제, 어, 이번 주, 어, 사 번, 예, 사 번이 또 보너스 번호가 또 이월이 또 뭐 될 수도 있는 거고, 이렇게. 예. 어, 그리고 제가 또, 음, 다른 걸 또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, 예, 이게 뭐냐면은, 예, 제가, 어, 천십삼 회부터 천사십 회 지난주까지 한번 이렇게, 이, 에, 에, 이게 십오 주간 해가지고 이렇게 다섯 개씩 끊어가지고 이제 한번 해봤는데, 이거는 이제 뭐 뭐 여러분들은 뭐 제 영상을 이렇게 매주마다 보시는 분들은 이게 뭐, 뭘 의미하는지 아마 아실 겁니다. 예. 여기 번호를 보시면 여기 이제 일이삼육, 일이삼육 있죠. 이렇게 여기 뭐 하나, 이렇게 하나 있는 숫자는 이렇게 여기 이제 이거, 이거 하나 이렇게 한 개 있는 숫자, 두 개 있는 숫자는 여기 이렇게 이십오, 삼십오, 이십삼, 이십팔 번, 뭐 십이 번, 이십칠 번, 사십삼 번, 사십오 번에 그걸 이제 의미하는 거고요. 그리고 세 개 있는 숫자는 이렇게 이십 번, 삼십삼 번, 사십 번, 또 삼 번, 이십일 번, 이십육 번, 또 여기 십사 번, 십칠 번, 삼십구 번에 요렇게 요거 요 세 개 있는 거, 그리고 여섯 개는 이거 이 번부터 뭐 사십사 번까지, 또 오 번부터 사십이 번까지 이렇게 여섯 개 숫자를 이렇게 요게 이제 이, 이, 이 여섯 개가 이 여섯 개 숫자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. 이렇게 이 세 개 있는 숫자는 여기 세 개 있는 숫자를 이제 의미하는 거고요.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 두 개 있는 숫자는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있는 숫자 이렇게 이렇게. 근데 제가 어 천십삼 회부터 천사십이 회까지 이제 한번 봤는데, 어, 이 십오 주간 그 로, 그 나오는 것 중에서 이렇게 이 세 개 이렇게 세 개 있는 숫자가 어, 여기 하나, 예, 그 다음에 둘, 셋, 넷, 넷, 여기 하나, 그 다음에 둘, 셋, 넷, 네 개밖에 안 됩니다. 그래서 이 십오 주간에, 십오 주간 동안 그 나온 그 번호 중에서 이 세 개씩 있는 그 숫자가 제외된 게, 예, 여지껏 이게 하나, 둘, 셋, 예, 네 개밖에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번 주는, 어, 이게 세 개씩 있는 숫자는, 예, 이렇게 세 개씩 있는 숫자는, 예, 나올 가능성이 있다. 예. 근데 이 세 개씩 있는 숫자는 뭐 여기서 나올 수도 있는 거고, 뭐 여기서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. 뭐 또 여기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세 개씩 있는 숫자 중에서 두 개가 같이 나오는 거, 두 개가, 두 개가 같이 나오는 게 하나, 둘, 셋, 예, 세 개, 이게 두 개, 두 개, 두 개가 같이 나온 게 하나, 둘, 셋, 이게, 음, 세 개가 되고, 이렇게 여기 하나, 둘, 셋, 음, 세 개가 되고, 그러, 그래서, 어, 이번에, 어, 이렇게 세 개 있는 숫자에서도, 어, 두 개가 같이 나올 수 있는 거면은, 뭐 예를 들어서 뭐 삼십구 번 나왔으면 뭐 이십일 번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. 뭐 삼 번이 나왔으면 뭐, 뭐 삼십삼 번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. 예, 예. 이 세 개씩 있는 숫자 중에서 두 개가 또 나올 수도 있는 거고, 또 이렇게 세 개 있는 숫자 중에서도 무려 이렇게 뭐 세 개, 뭐, 뭐 다섯 개까지 이렇게 나온 적도 있습니다. 예. 근데 보통 이렇게 세 개씩 있는 숫자 중에서는 보통 한 개 또는 두 개만 나오니까 뭐, 뭐, 세 개 이상 나온 경우는 여지까지 뭐 이렇게 두 번밖에 없었으니까는, 예. 여러분들이 이렇게 세 개씩 있는 숫자 고르실 때는 보통 뭐 한두 개 정도 이렇게 뭐 이렇게 고르시기 바랍니다.
그리고 여기 한 개 있는 숫자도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세 개 있는 숫자는 뭐 이렇게 세 개씩 있는, 세 개, 이렇게 한 개 있는 숫자 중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한 개씩 있는 숫자 중에서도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한 개씩 있는 숫자 중에서도 뭐 뭐 이렇게 세 개 이상 많이 나와줬죠. 예. 두 개 나온 거는 여기 하나, 하나, 여기 두 개, 두 개, 여기 세 개밖에 없고, 어, 세 개 이상 나온 거는 여기 하나, 둘, 그 다음에 뭐, 뭐, 어, 제가 보너스 번호까지 포함하는 겁니다. 여기 하나, 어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뭐 이렇게 뭐 세 개 이상 나온 거는 뭐 이렇게 무수히 많죠. 이렇게 여기 하나, 둘, 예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뭐 아홉 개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한 개씩 있는 숫자 고를 때도 뭐 한, 뭐, 음, 한, 한 두세 개 한번 골라보시기 바랍니다. 예. 이렇게 한 개 있는 숫자 나온 거는, 예, 이렇게 뭐 한 개 있는 숫자 나온 거는, 예, 십오 주간 동안 로또 그 봤을 때, 예, 음, 한 개 있는 숫자는 달랑 두 번 나왔고, 두 개 나온 경우는, 예, 두 개 나온 거 여기 하나, 둘, 예, 여기 셋, 예, 세 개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세 개 이상 나온 경우는 이렇게, 이렇게 무수히 많습니다. 여기 세 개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예. 예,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번호를 선택하실 때는 이렇게 한 개 있는 숫자는 뭐 한 개만 선택하지 마시고 한 두세 개 이상, 뭐 많게는 한 네 개까지 한 선택을 해보시고요. 이렇게 어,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두, 여기 두 개, 이제 여기 번호 이게 두 개씩 고르는 거 이렇게 있는데, 두 개씩 고르는 거 이렇게, 요렇게, 요렇게 두 개씩 있는 거는 뭐, 음, 이렇게 한 개 나온 거는, 한 개 나온 건 딱 이렇게 뭐 네 번밖에 없었고, 이렇게 하게 하나, 예, 둘, 음, 여기 하나, 둘, 네 번밖에 없었고, 예, 어, 두 개 나온 거는, 두 개 나온 거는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예, 이 두 개가, 어, 어, 두 개 나온 건 이제 다섯 개, 이렇게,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이렇게 나왔고, 어, 세 개 이상 나온 건 여기 하나, 둘, 셋, 넷. 음, 뭐 두 개 나온 거나 세 개 나온 거나 뭐 비슷하게 나왔습니다. 예. 음, 뭐 한 개 나온 것도 뭐 네 개 나왔으니까는 뭐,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번호 고, 고르실 때 이렇게 두 개 있는, 있는 숫자는, 이렇게 두 개씩 있는 숫자는, 음, 요런 숫자는 뭐 한 두세 개, 예, 두 개, 두세 개 정도 이렇게 골라야 된다고 이렇게 보고 있고요.
일단 여기를, 음, 번호를 이제 고르셔야 되는데, 어, 지난주 같은 경우는 여기가 지금, 음, 하나밖에 안 나와졌습니다. 이, 이, 이 구간에서. 그래서 이제, 어, 이제 지지난주에는, 뭐, 지지난주에도 뭐 하나밖에 안 나와졌고, 어, 아, 어, 어, 지난주, 예. 그 이제 지지난주 천사십 회에서는 여기가 지금 무려 지금 이렇게 뭐 다섯 개나 이렇게 나와줬습니다. 이렇게 다섯 개 나와줬는데, 어, 이번 주는 여기를 쓰실 때 뭐, 음, 여기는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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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팔 번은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지만은 뭐 팔 번은 안 나온다고 치고, 여기 오 번부터 이게 여, 이 여섯 개 숫자고 이 세 개 한 개 숫자를 한번 다 가져가 보시고요. 또, 또 여기 이 구간과 또 뭐 이 구간 뭐, 뭐 여기를 뭐 제외를 시키시든지 뭐 여기를 또 제외를 시키시든지 해서, 예, 번호를 그렇게 한번 가져가셨으면 뭐 합니다. 예. 그리고 육, 세로 육, 칠 한 거는 뭐 십사 번과 뭐 삼십사 번 나와줬고, 이번 주도 세로 육, 칠 구간이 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예. 예, 그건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을 하시고요. 예. 어, 하여튼 뭐 제가 설명드렸던 건 뭐, 뭐 조금은 이해를, 이해를 했을, 했을 거라고 이렇게, 예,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. 예. 어, 이해가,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다시 대강께서 한번 잘 이렇게, 어, 보셨으면 하고요. 예. 어, 그러면 저는, 예, 뭐 설명은 다 드렸고, 예. 이제 뭐 한 일 분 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어, 일단은 뭐 번호 이제 보여드릴 테니까, 예. 여러분들이 이 번호를 보실 때 이번 주에는 어느 구간에서 나올 때가 됐다, 이번 주에는 어느 구간에서 제외가 될 때가 됐다, 예, 그런 걸, 그런 거를 이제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. 예. 어, 그럼 저는, 예, 이제 마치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번 주에 그 대박 나시고요. 그리고 이번 주에 이제 그, 그 축구가 있으니까, 예, 한국 대 우리가 축구가 있으니까, 예, 예, 좋은 성적 나오기를, 예, 기원드리겠습니다. 물론 여러분들도 로또 성적 좋은 결과, 어, 있으시길, 예, 바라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